예, 시청자분들 안녕하십니까? 예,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우리 제가 오늘 큰 마음 먹고 방송을 하게 되었는데요. 다름이 아니고 이 소강석 목사라는 사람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어저께 뭐 조나단 목사님께서 구국기도회를 통해서 우리가 소식을 전해들었지만은 저는 그저께는 예, 유다서, 요한 2서, 요한 3서를 묵상하면서 서울구치소에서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었어요. 말씀을 나누었고요. 소강석 목사가 얼마나 위선자인지에 대해서 제가 기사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고 싶고요. 예배는 비대면 예배라는 것은 성경의 어느 한 구절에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유다서에서 그리고 또 요한 3서, 유다서하고 요한 3서, 요한 2서에서 나왔지만은 대면에서 만나기를 권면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말씀을 들어서 알겠지만 어저께 교회가 잘못했다라고 이렇게 국민일보에서 타이틀로 내세워서 이렇게 방송을 보여줬거든요. 그리고 여기 소강석 목사가 이렇게 세 가지 잘못을 들어가지고 얘기했는데 이것은 볼 필요가 없습니다. 뭐 시대의 정신과 가치를 제시하지 못했고 사회적 책임을 감당하지 못했으며 리더십을 세우지 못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것은 뭐 그냥 형식적인 말장난에 불과하고 그것보다 이제 우리를 분노케 했던 얘기가 무엇입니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나오죠. 코로나가 19가 확산하는 상황에서 교회가 예배를 존중했던 것처럼 이웃의 생명도 존중했어야 했는데 교회는 신앙의 자유와 현장 예배만 강행함으로써 국민에게 거부감을 주고 교회에 등 돌리게 한 면이 있다 고백했다. 또한 더구나 일부 교회가 코로나 감염의 진원이 되어서 국민의 이맛살을 찌푸리게 했다 이렇게 이야기했죠. 예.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분노를 느끼는 게 바로 요 대목인데요. 그러니까 위에서 얘기하는 세 가지 가치에 대해서 제시한 거는요, 사실 뭐 그냥 말장난에 불과합니다. 근데 이제 진짜로 얘기한 거는 교회 이름만 나오지 않았지만은 여기에 이렇게 현장 예배를 강행함으로써 국민에게 거부감을 주고 눈살을 찌푸리게 했다. 이거에 대해서 이제 분개한 거죠. 그러면은 현장 예배를 함으로써 코로나가 더욱더 확산이 되었고, 예를 들어서 코로나가 정말 확산이 되었고 진원지가 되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예배를 드리지 말아야 되나요? 현장 예배를 드리지 말아야 되나요? 이 사람이 얼마나 위선자인지는요, 제가 이따가 다른 기사를 보여드리면 알겠지만은요, 제가 우연히 기사 찾다 보니까 과거에 이 사람이 쓴 기사에 대해서 제가 발견했거든요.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소 목사는 교회가 피난처가 되고 안식처가 되어야 하는데 오히려 기피하고 거부하는 현상을 일으키게 된 게 가슴이 아프다면서 디지털 격차와 세대 간 격차 등 단절 현상으로 인해 젊은이들이 탈종교화할 가능성도 있다고 우려했다. 그리고 이런 건 읽을 필요 없고 남북 교류에 대한 건 읽을 필요가 없고 여기 보면 기자회견 전문. 지금 우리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라는 어두운 터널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모든 국민이 여전히 코로나 블루와 phobia를 느끼고 있는 때입니다. 이럴 때는 서로 이해하고 공감해주며 힘을 북돋워주는 배려의 마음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모두 함께 지혜를 발휘해 위기를 극복해야 합니다. 지금 코로나19 상황 속에 여러 사회적 현상을 보며 종교의 사회적 기능이 무엇인지, 특별히 기독교의 사회적 역할이 어때야 하는지 많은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국민 1000명을 대상으로 조사했고 그 결과 다음과 같은 문제점을 우선할 수 있었습니다라고 말하는데, 뭐 첫째가 한국 사회의 탈종교화 현상이 가속화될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문화 체인지 현상이 급속하게 일어날 조짐을 보입니다. 셋째는 바람직한 기독교 기독교의 미래상으로는 사회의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는 교회와 함께 약자를 돕는 교회, 그리고 교회에 요청하는 것은 윤리와 도덕 실천 운동을 요청하고 있습니다라고 나오는데요. 이게 지금 이게 말하는 게 이거 틀린 건 아니에요. 맞는 것처럼 하는데 행동은 전혀 그렇지 않잖아요. 예? 정말로 한국 사회의 탈종교화 현상, 예? 가속화됩니다 지금. 예. 그리고 문화 체인지 현상 일어나고 있죠. 뭐 틀린 말 아니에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해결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왜 비대면 예배를 강조하면서 몇몇 교회 때문에 왜 눈살을 찌푸리게 되고, 예? 코로나 진원지가 교회라고 자기가 왜 내세웁니까? 여기 한번 보실래요? 이거 한번. 이게 지금 이 기사를 한번 보여드리면, 잠깐만, 이게 렉이 먹었네. 아, 렉이 먹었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잖아요. 2020년 2월 24일 날 요것도 소강석 목사가 총회장이 되기 전에, 예, 부총회장이었을 때 이 쓴 기사인데요. 한번 보실래요? 자, 이 사람이 말씀을 선포했어요. 여기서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키시는 하나님. 예? 전 세계가 코로나19의 충격과 공포로 떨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한 것을 회개합니다. 하나님을 다시 경외하며 겸비한 마음으로 우리의 옷깃을 여미오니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이 민족을 지켜주옵소서. 특별히 예수 믿는 형제 리원양의 경고를 무시한 중국 정부의 폐쇄적 시스템과 초동대처를 실패를 타산지석으로 삼게 하옵소서. 아니, 초동대처 실패를 타산지석으로 삼게 해달라고 해놓고, 예? 그리고 이거 이때까지만 해도 뭐 정신을 차렸었나 봅니다. 맹목적 신념과 잘못된 신앙으로 대구 경북과 전국의 코로나19를 퍼뜨린 사람과 그 이단 집단의 잘못된 지침으로 온 국민을 두려움에 떨게 하고 있는 실수를 한국교회가 반면교사로 삼게 하옵소서. 종교가 존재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뿐만 아니라 국민의 보건과 사회 공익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까? 이런 기회를 통해 한국교회가 더 깨어나게 하시고 국민과 사회 복원을 위해 더 잘 섬기게 하옵소서. 이렇게 나오고 나서 이 밑에 중요한 게 나오는데요. 제가 이제 저도 묵상하다 보니까 열왕기상 8장 37절부터 39절까지 제가 이렇게 봤거든요. 이렇게 나오죠. 우리가 인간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더 엎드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두려워하지 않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성전 봉헌식을 할 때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전염병이 창궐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성전으로 와서 기도하고 성전을 향해 손을 펴고 기도하면서 모든 재앙과 전염병에서 막아달라고 간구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며 기도하게 하옵소서. 이게 지금 타이틀이에요. 예. 이게 2월 달에 지금 이 사람이 발표한 내용이에요. 아니, 뭐라 그랬습니까 여기서? 예? 솔로몬이, 예? 했던 것처럼 성전에 와서 기도하고 성전을 향해 손을 펴고 기도하면서 모든 재앙과 전염병 막아달라고 간구했잖아요. 예?
열왕기상에서. 그렇게 해달라고 자기가 하자 그래놓고 지금 변명하는 거 아닙니까? 뭐 국민의 보건과 안위를 위해서 예배를 비대면으로 전환시켜야 되고 대면 예배를 강행함으로써 코로나 진원지가 되었다고 지금 말하는 게 말이 됩니까? 2월달까지만 해도 예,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열왕기상 8장 37절부터 39절에 정확하게 이렇게 나와요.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행하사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심이니이다라고 나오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사하신다 그랬어요. 모든 질병과 재앙을 다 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그러면 걸렸다고 할지라도, 코로나가 발병이 되었다 하고 진원지가 되었다 할지라도 기도하고 외쳐야 되는 것이죠. 소강석 목사가 말한 말씀대로 따지면은요, 예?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고 성전에서 예배해야죠. 예? 성전에서 와서 기도하고 이렇게 가까이 해달라고 자기가 발표한 겁니다. 그게 2월달입니다. 이게. 예? 얼마나 위선적인 사람입니까? 우리 내면의 불안과 두려움이 물러나고 몸과 마음의 면역체계가 강건해지게 하옵소서. 코로나19의 혼란 속에서도 냉정하게 보건규칙을 잘 지키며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을 갖게 하옵소서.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면 애굽 사람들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내리지 아니하겠다고 하신 말씀, 출애굽기 15장 26절을 붙잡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게 하옵소서. 어쩔 수 없이 주일 예배를 잠시 중단하는 교회가 있을 정도로 국민 보건이 심각합니다. 이런 때일수록 한국교회가 믿음으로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선포하며 교회에서든 집에서든 예배 중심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그리고 왕적 제사장으로서 영적 선포 기도를 하게 하시고 그 선포 기도를 통해 코로나19를 퇴치하게 하옵소서. 한국교회가 드리는 예배가 역설적으로 코로나19를 물리치는 거룩한 제물들이 되게 하옵소서라고 아주 이제 올바르게 이게 지금 기도를 한 거예요, 나름대로. 그리고 로마 시대에 천연두가 창궐해 거리마다 시신들이 널브러져 있을 때 카타콤의 성도들이 시신을 수습해 도심의 평화를 찾게 하는 시대의 푸른 별이 되었던 것처럼 새문안교회 교인들이 콜레라가 발생해 쓰러져가는 사람들을 위해 자원봉사를 한 것처럼 한국교회가 움츠러들기보다 영적 전사가 돼 담대한 믿음과 사랑으로 코로나19를 물리치는 데 앞장서게 하옵소서. 이 시대를 섬기는 우리의 삶이 진정한 빛과 소금이 돼 섬김의 감동을 일으키며 절망을 딛고 소망의 새 역사를 일으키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고 쓰고요. 여기 보이시면 여기 보이죠.
소강석 목사 예장합동 부총회장. 이게 이제 총회장 되기 전에 부총회장이었을 때 여기에 올린 기사입니다. 이게 얼마나 가식적입니까? 그죠? 그러면은 지금은 왜 이러한 성경 구절을 가지고 왜 열왕기상 8장 37절부터 39절 가지고 얘기 안 합니까? 현장에서 나와서 왜 하나님 앞에 성전으로 와서 기도하고 왜 손을 펴면서 기도하라고 얘기 안 합니까? 왜 재앙과 전염병 막아달라고 얘기 안 합니까? 본인이 위선자라는 거예요. 위선자. 말이 바뀐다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해서 교회가 잘못했다고 발표했죠. 예? 코로나 진원지라고. 이게 그 뒤에입니다. 이게 이제 11월 4일 날 요거 오늘 요거는 올린 건데 어저께 사실 발표한 거죠. 3일 날이니까 그죠? 이게 코로나 저기 뭐냐 진원지 발표한 게 한국 프레스센터에서 그 교계 지도자들끼리 모여서 발표한 거예요. 위선자죠, 완전 위선자. 본인이 처음에 그렇게 말을 했으면은 예? 현장 예배를 강행했어야죠. 어떻게 비대면이라고 합니까? 비대면이라는 거는요, 성경 어느 한 구절에도 없습니다. 예? 성경 어느 한 구절에도 없고요. 창세기 32장 20절에도 이렇게 나오죠. 이게 사람을 만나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요, 야곱이 에서에게 예? 장자권을 속여서 받았을 때 에서를 직접 만났어요. 결국은 그 만나고 나서 해결이 된 겁니다. 여기서 32장 20절 이렇게 나오죠. 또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하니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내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그러고 나서 대면했죠. 야곱이 에서를 대면하였죠. 정말로 응? 낙타떼와 뭐 가축떼를 이끌고 가서 양쪽으로 이끌고 가서 대면하였죠. 그리고 나서 정말 에서를 만나면서 했던 말이 뭡니까? 형을 만난 것이 하나님을 대면한 것 같다. 하나님을 만난 것처럼 기쁘다고 하였어요. 그리고 나서 만난 후에 모든 문제가 해결된 겁니다. 예, 만난 후에. 우리도 하나님 앞에 만나러 가기 위해서는 현장 예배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최대한 가까이 대면하기 위해서 현장에서 우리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어야 되고 선포하는 소리를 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에서가 정말로 야곱을 죽이라고 했죠. 예, 죽이려고 했죠. 혈기가 가득한 상태로 만나면 죽이려고 했지만 결국 이렇게 만나서 해결된 겁니다. 결국은. 회개해야죠. 본인 잘못에 대해서. 회개하고 나와서 부르짖어야죠. 언제까지 집에서 예배드립니까? 뭐 비대면 예배는 뭐 종교의 뭐 기독교계의 뭐 개혁이다? 뭐 이러한 말들을 하는데 말도 안 되는 거죠. 이번에 자유대한민국은요, 기독교계 싹 다 갈아엎어버리는 기회입니다. 이번에 기회고, 소강석 목사 같은 위선자, 사꾼 목사 전부 다 갈라치기 하고 전광훈 목사님을 비롯한 청교도 목사님들, 그리고 정말 자기 자리에서 개척교회 하시면서 대면 예배, 현장 예배 강행하시면서 이렇게 처벌받으시는 분들은요, 큰 축복이 임할 것입니다. 반드시. 여기 제가 어저께도, 그저께죠, 그저께 우리 말씀 묵상할 때, 제가 서울구치소에서 방송할 때 제가 참 은혜가 된 게 요한 2서 1장 12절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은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니, 기쁨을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요, 쓸 것도 많고 먹도 많고 펜도 많지만 그것으로 하지 않고 오히려 너희에게 직접 가서 대면해서 말하고 싶다. 대면하여 만나고 싶다. 기쁨이 충만하게 하기 위해서. 교회는 그런 곳이에요. 우리가 서로 만나가지고요, 서로 안부 묻고 서로 소식 전하고 잘 지내는지 정말 얼굴도 보고 대면함으로써 정말 기쁨을 누리는 곳이 교회가 되어야 되는데, 예? 교회가 어떻게 유튜브로 드리고 뭐 CBS 방송이나 TV로 예배드리라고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예? 뭐 펜으로 뭐 소식 전해서 예배드리라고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성경 구절에 하나도 나와 있지 않습니다. 분명히 말씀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있는 말씀 중에 어느 하나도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라 그랬어요. 가감하지 말라 그랬어요. 더하지 마세요. 절대로 더하지 마시고 빼지도 마세요. 소강석 목사는 더했지 않습니까 지금? 예? 어디 비대면이라는 말을 가지고 인용을 해가지고 하나님의 예배당을, 하나님의 성전을 욕되게 합니까? 그리고 요한이서, 예? 요한 3서 1장 13절 14절에 또 나와요. 내가 내게 쓸 것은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대면해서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예? 바로 앞에서 현장에서 선포해주는 말씀을 듣고 우리가, 예? 깨닫고 하는 것이지 어찌하여서, 예? 비대면 예배를 강요합니까? 예, 시청자분들, 예. 인사를 제가 못 드렸습니다. 이에스더님, 김성희님, 이경수님 반갑습니다. 그리고 또 이미정님, 백선영님, 예, 어서오세요. 설악사님 반갑습니다. 예. 이거는 완전히 사기꾼입니다. 예. 소강석 목사는요, 제가 소강석 목사님이라고 불렀었는데 그전에, 지금은 목사님이라고 부르기도 싫고, 제가 다니던 교회가, 예, 예장 그 합동 측에 저기 총회장을 이미 역임하신 분이 그 교회라 잘 알죠. 예. 원래 차별금지법 있잖아요. 반대를 크게 외쳤고요. 예. 정말로 동성애를요 극히 멀리했던 목사님이에요. 원래는 소강석 목사가 정상적이었다는 거죠, 원래는. 근데 얼마나 타락한 겁니까 지금? 정부의 하수인이 돼가지고, 예? 정부하고 지금 손을 잡은 거예요. 그런 교회 왜 다녀요? 예? 새에덴 교회 거기 다니시는 분들이 혹시 여기 들어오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교회 왜 다닙니까? 그리고 그런 교회를 옹호하는 단체, 옹호하는 그런 교회들, 예?
예수교 장로회 합동측이나 이런 교회 중에서 소강석 목사를 같이 협력하는 그런 교회가 있다면 거기에 포함된 성도님들은 반드시 뛰쳐나와야 됩니다. 그게 여러분들의 영혼을 살리는 길입니다. 어찌해서 거기를 뭐가 아쉬워서 그런 교회를 남아있습니까? 예. 가족들이 다녀서요? 아니면은 뭐 친척들이나 뭐 지인들이 많아가지고 인맥이 많아서 그런 교회 다닙니까? 그런 교회 다니다가 내 영혼이 썩어가는지도 모르고 곪아 터져가지고 나도 모르게 스올로 내려가는 거를 자기가 스스로 그걸 방관한단 말입니까? 말씀 묵상 안 하시면은요 분별 못합니다. 예? 날마다 말씀 묵상해야 되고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는 거 외에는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영적 분별하지 못하고 영적인 소경으로 남아서 정말 그 사람이 하는 사탕 발림에 속아가지고 깜빡 넘어간다는 것이죠. 저는 오늘 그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거 기쁜 소식을 전하는 방송을 다들 하고 있지만 저는 안 하고 있습니다. 왜 안 하는 줄 아십니까? 저는 오래전부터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될 거라고 확신을 했기 때문입니다. 뻔히 저는 오늘 당선됐지만 기쁜 마음은 조금밖에 없었어요. 왜? 알고 있었으니까. 오래전부터 트럼프 대통령은요 재선이 될 거라고 알고 있었고요. 예, 당선이 될 거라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제 방송에서 수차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러한 기쁨을 누리는 방송을 별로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고, 소강석 목사 같은 사건 목사들, 그 위에 방인성 목사나 이러한 정부하고 손잡을 하수인들, 그런 목사들을 절대로 멀리하고, 비대면 예배는 정말 옳은 것이 아니다. 너무 잘못됐다. 코로나가 심지어 걸린 진원지가 될지라도 그곳에서 선포하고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명백하게 말씀드리지만 사랑제일교회 코로나 진원지 아닌 거 아시잖아요. 예? GH발 이태원 바이러스가, 예? 택시 운전사, 그 택시 승객 때문에 감염된 거잖아요. 피해자잖아요. 사랑제일교회는. 명백하게 피해본 교회가 사랑제일교회인데 어떻게 진원지라고 얘기를 하죠? 예? 그러면 진원지가 사랑제일교회 아니면 도대체 어느 교회입니까? 소강석 목사가 나중에 아니라고 발표할 수 있겠습니까? 못하는 거예요. 2월 14일 날 발표한 그 신문 내용도 보세요. 열왕기상 8장 10, 예? 몇 절입니까? 예. 8장 37절부터 39절 말씀을 인용해서 솔로몬이 성전에서 기도했다. 예? 재앙을 물러나게 하고 질병을 물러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더욱더 간구하고 부르짖었다 그랬어요. 그걸 인용해서 말한 지가 언제 몇 개월이나 지났다고. 예? 2월 달이면 지금 11월 달이기 때문에 약 9개월이에요. 약 9개월. 9개월 만에 사람이 이렇게 많이 변한 거예요. 예? 위선자죠. 위선자. 저는 사탄의 쓰인 자라고 이게 제목에 넣으려다가 위선자라고 했어요. 사탄의 씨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는 그래요. 뭔가 책이 잡힌 게 크게 있는 것 같으니까 이 문재인 정부에 굴종하는 것밖에 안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위선자라고 제가 썼습니다. 위선자. 예. 아니요, 안 빠졌습니다. 정말로 전광훈 목사님은요, 어저께도 우리 조나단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많이 정말로, 예, 새에덴교회 소강석 목사님 많이 편들어줬어요. 응? 많이 정말로 감싸줬어요. 근데 감싸준 사람이 말이야, 오히려 상대방의 뺨을 내둘러 칩니까? 이렇게 정통으로 가격합니까? 이게 정말 제대로 된 목회자입니까? 은혜를 원수로 갚는 사람이에요. 예. 이게 많이 전해야 됩니다. 정말로 사람들한테. 지금 여기 교회 다니시는 분들 중에서도요, 예, 야고보서 2장 26절 말씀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처럼 행함 없는 믿음이 죽은 거라고 했잖아요. 말씀은요, 내가 묵상하고 들었으면 그걸로 감동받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정말로 행동으로 나서야 되는 게 그게 하나님 말씀에 정말로 합당한 자지. 하나님께서는요, 교만한 자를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게 교만한 겁니다. 겸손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게 겸손이에요. 다른 게 아니에요. 겸손하고 무슨, 아우 우리 목사님 대단합니다. 당신 때문에 제가 정말로 이렇게 됐습니다. 언제 제가 뭐 장로님의 믿음을 따라갑니까? 하면서 지켜세우는 거, 그거 아첨입니다. 그거 그 겸손 아니에요. 예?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겸손은요, 순전히 아첨이고요, 전부 다 사기예요. 예? 그걸 성경 말씀과 적용시키지 마세요. 교만과 겸손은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느냐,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선포하고 행동하느냐, 거기에서 결정이 나는 거지. 어찌, 응? 말씀 듣고 자기가 감동받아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은 어찌 내 이웃을 나 몰라라 하고, 예? 하나님께서 분명히 재앙도, 질병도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면 물러가게 하신다고 하셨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을 깔고 뭉갭니까? 예? 죽는 자도 일으키시고 눈먼 자를 뜨게 하시고, 예? 저는 자를 걷게 하시는 하나님이신데 그런 하나님을 멸시합니까? 어찌 코로나는 감기, 응? 독감만도 못하는 코로나를 가지고 말이야, 어? 전 국민을 공포에 떨게 만드는데 그것 가지고 대면 예배를 하지 말라고 하면서 비대면 예배를 강조하는 게 그게 정말로 진정한 목사입니까? 사건 아닙니까? 사건? 위선자 아니에요? 그보다 더한 질병, 죽을 병, 불치병이 걸린다고 할지라도, 암병이 걸려서 말기암이 걸린다 할지라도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진정한 사람이죠. 명백하게 사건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어저께 그저께 서울구치소에서 여러분들과 말씀 묵상할 때, 예? 요한 2서, 요한 3서에 분명히 제가 또 얘기하지 않아요. 요한 2서 1장 12절에, 예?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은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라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예? 대면하여서 만나는 것이요, 기쁨이 충만한 자리예요. 예? 서로가 해결되는 자리예요. 모든 것이 회복되는 자리예요.
어떻게 비대면 예배를 해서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까? 예? 정말로 종이와 먹으로 써서 서신으로 전하는 게 오히려 비대면 예배 드리는 것보다 몇백 배 더 유익합니다. 그런데 그냥 테레비만 쳐다보고 바보상자 쳐다보면서 유튜브만 쳐다보면서 예배 드리면은 그게 얼마나 오래 갈 것 같습니까? 어쩔 수 없이 교회가 폐쇄되어서 그렇게 할 수는 있을지언정 그것이 언제까지 간다는 겁니까? 뛰쳐나와야죠. 예. 반복해서 나와요. 요한 3서에서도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요한 3서 1장 13절 14절, 내가 네게 쓸 것이 많으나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속히 보기를 바라노니 또한 우리가 대면하여 말하리라. 속히 보기를 원한다고 말하지요. 예, 속히. 반드시 우리는 만나야 됩니다. 만나서 정말로 하나님의 올바른 말씀을 전하는 전광훈 목사님 같은 영적인 선지자 같은 분들, 정말로 영적으로 거듭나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 우리는 말씀을 직접 들어야 돼요. 직접 들어야지 내가 정말로 귀로 듣고 마음으로 정말로 이렇게 울리고 가슴이 울리고 정말 성령의 감동이 돼가지고 막 손과 발이 막 부르르 떨릴 정도로 막 불같이 막 뜨거워지는 성령을 받을 수 있는 것이지, 어찌 유튜브로 성령을 받으려고 합니까? 예? 이것은 한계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방송을 킨 지가 지금 25분 됐는데요. 이제 방송을 좀 종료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종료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거기 그런 교회 다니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 정부에 대해서 옹호하는 교회, 그리고 소강석 목사나 이런 목사들한테 편드는 교회, 비대면 예배를 강조하는 교회가 있다면 주저하지 마십시오. 당장에 뛰쳐나오세요. 당장에. 저는 이 방송을 하기 위해서 켰습니다. 예. 김순옥님 반갑습니다. 예. 웃기게 있네님, 그리고 또 상과들 그리고님, 엘로이님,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김나나님, 은혜님 안녕하세요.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방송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